억제를 해요. 정말 필요할 때 의료 서비스를 받는다는 거죠. 우리나라는 사회보장에서 의료보험이 잘 되어 있는 나라이기 때문에 국민들 누구나 사회보험료, 의료보험료를 내면은요, 국민건강보험 혜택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조금만 아파도 그냥 병원 가는 거예요. 외국은 어떨까요? 웬만하면 참아요. 우리나라는 이 병원 가고 감기 걸렸는데 이비인후과, 이비인후과 갔는데 안 나. 그러면 내과 가요. 그 다음에 내과 가는데 이제 온몸이 쑤셔요. 그러면은 뭐 가정의학과 가서 또 이제 주사 맞아요. 하루에 그걸 다 할 수가 있어요. 그렇게 하루에 여러 군데를 다 다닐 수 있는 나라는 우리나라뿐이 없어요. 이 지구상에. 의료 쇼핑의 나라죠. 자, 의료 쇼핑이 되면은 국민 의료비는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healthcare delivery system이 잘 되어 있는 나라 같은 경우에는 가장 중요한 게 국민 의료비를 억제하면서 의료 보장의 재정의 안정을 도모하는 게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자, 길버트의 이제 합리적인 전달체계 고려사항 보면은 행정관리의 분과나 또는 집거나 혼합된 서비스 또는 단일 서비스, 한 건물 내에 모두 위치하거나 혹은 독립된 시설에 위치하거나, 서비스 제공자들의 노력 및 의사 전달의 이제 조정 여부, 이런 것들이 그 합리적인 전달 체계의 고려 사항인데, 그 중에서 전문가 또는 지역사회 서비스 이용자에게 중요한 의사결정 권한의 제공 여부가 하나의 이제 합리적인 전달 체계를 일으킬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서비스 전달의 어떤 실패 요인이 단편성, 단절성, 비책임성, 비접근성이 있으면은 healthcare delivery system은 이거는 실패할 수밖에 없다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나라 의료 전달 체계의 특징, 우리나라 의료 전달 체계는 사회보장형이면서 사회보장형, 사회보장 안에 사회보험이죠. 의료급여 있죠. 같이 써요. 자, 사회보장형이긴 한데 뭐냐면은 자유방임형이에요. 자유방임형은 뭐죠? 민간이 우세하다는 거예요. 우리나라 의료 전달 체계의 특징. 그렇죠? 건강보험 혜택 다 되잖아요. 공적 부조인 의료급여도 혜택이 다 돼요. 빈민층에게는. 근데 사회보장형이면서 자유방임형이라는 거예요. 보건행정 관리체계가 다원적이에요. 자, 이거는 중요한 거예요. 이원적 혹은 다원적이라고 하는 거. 이원적 혹은 다원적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병원 같은 경우에는 보건행정에 대한 어떤 통제가 보건복지부하고 행정안전부에서 이루어지고 있어요. 행정안전부. 예를 들면은 보건소 같은 경우에는 보건복지부에서 지도나 기술 감독해요. 보건복지부에서. 근데 가장 중요한 거 예산을 주거나 인사관리는 누가 하냐면 행정안전부에서요. 행안부라고 하죠. 그러니까 보건소 같은 경우에는 좀 지휘체계가 이중화가 되어 있으니까 누구 말을 들어야 될지 모르겠는 거예요. 그 대신 어떤 그 보건복지부보다 예산과 통제 권한이 있는, 인사 권한이 있는 행안부가 더 셀 수가 있는 거죠. 이렇게 보건행정관리체계가 굉장히 다원적이에요. 또다시 말을 하면은 우리가 이제 경찰병원 같은 경우에는 정부에서 하지만 이제 그거는 경찰청, 그 다음에 그 대학병원 같은 경우 대학병원에 있는 대학의 의과대학은 보건복지부 관할이 아니에요. 교육부 관할이에요. 그렇게 다원화되어 있는 거예요. 보훈병원 같은 경우에서도 보훈처. 자, 보건행정관리체계가 다원적이면서 이원적이다. 어떤 건 이원적이고 어떤 건 다원적이다. 그러니까 어떻게 지휘체계가 이렇게 다원화가 되어 있으면은요, 명령 통일이 잘 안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좀 힘들죠. 또 하나가 이제 보건의료의 공공 부분이 약해요. 그렇죠? 보건의료의 공공 부분이 약하다. 이건 무슨 말일까요? 민간이 90%고 공공이 10%예요. 그러니까 퍼블릭, 공공기관이, 의료기관이 미약하다. 이게 우리나라의 특징이에요. 의료전달체계. 또 하나, 보건의료기관 간의 기능과 역할이 여기서는 분담해야 되는데 기능과 역할이 어떻게 되어 있냐면 우리나라는 그렇게 되어 있지가 않아요. 그렇게 되어 있지 않아요. 다시 말해서 보건의료기관 간의 기능과 역할이 미분화가 되어 있다는 거. 그리고 보건의료의 지역화 개념이 적어요. 자기가 살고 있는 곳에 병원에 가야 되는데 거기를 못 믿어요. 못 믿고 어느 병원, 서울에 어느 병원이 좋다. 그래서 어떤 터미널 가보면은 그 터미널에 내리는 사람의 80%는 서울의 어느 병원 간다는 그런 얘기가 있을 정도로 우리나라는 대도시의 보건의료가 집중되어 있어요. 그리고 한의학과 양의학이 병존해 있죠. 서구와 같이 그러니까 양의학의 단일 의료가 아니라 한의학, 양의학, 또 대체의학이 혼합되어 있습니다. 예방 측면보다 어떨까요?
중요한 거예요. 예방하고 치료 측면에서 어떤 게 행위별 수가제로 받으니까 예방보다는 치료죠. 영국은 예방이 더 많죠. 영국 같은 나라는. 근데 우리나라는 예방보다는 치료가 더 높다라는 거. 그래서 우리나라의 의료 전달 체계의 특징 꼭 알아두셔야 돼요. 사회보장형이면서 자유방임형. 보건행정관리체계가 다원적. 보건의료의 공공부분이 약하고 보건의료기관 간의 기능과 역할이 어떻게? 분화되어 있는 게 아니라 미분화되어 있다라는 거. 지역화 개념이 적어서 대도시로 온다라는 거. 그리고 한의학과 양의학이 병존하면서 예방 측면보다 치료 측면에 치중하고 있다라는 거. 자, 이거를 잘 알아두셨으면 합니다. 우리나라 의료 전달 체계의 특징은 시사적인 문제이기 때문에요. 잘 알아두셔야 돼요. 그래야지 이러한 특징이 있기 때문에 순기능과 역기능이 같이 오기 때문에 이거를 어떻게 해결을 해야 되냐, 그거를 여기서부터 출발할 수가 있어요. 우리나라 의료 전달 체계의 특징. 그렇다면 학자별 보건의료 전달 체계의 구분. 자, 요거는 시험 문제에 많이 나오면서 난이도가 높은 거예요. 학자별. 첫 번째 학자, 유명한 사람이 누구냐면은 로머입니다. 로머. 로머는 두 가지를 분류를 했어요. 두 가지 기준으로 분류를 했는데 한 가지가 이제 그 1976년 분류예요. 로머의 1976년 분류. 첫 번째 뭐라고 했냐면은 자유기업형. 자유기업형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은 역사가 짧고 고도로 산업화되어 있는 자본주의 국가. 대부분 의료비가 개인이 책임을 져야 돼요. 국민들은 질병이나 사고에 대한 대비책으로 민간보험에 가입하죠. 대표적인 나라가 어디죠? 미국이에요. 그래서 보건의료 전문직에 대한 면허나 자격도 정부보다는 전문직 단체에서 관장하는 것이 이제 일반적이죠. 예를 들면은 의료비의 개인 책임, 의료비 각자 도생이죠. 그렇죠? 개인 책임. 미국이 심하죠. 각자 도생. 그 다음에 또 하나 공공의료가 여기는 굉장히 취약해요. 자유기업형 같은 경우에는 공공의료가 취약하고 비교적 역사가 짧은 어느 국가? 역사가 짧은 자본주의 국가.
그리고 고도로 산업화되어 있는 나라. 고도로 산업화. 이거 첫 번째 형태로 자유기업형을 얘기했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형태가 뭐가 있냐면은 복지국가형이에요. 복지가 잘 되어 있는 거죠. 국가에서 복지적으로 의료 보장의 혜택을 주는 나라, 즉 다시 말해서 사회보험이나 조세, 사회보험이나 조세에 의해서 재원을 조달하는 거예요. 돈을 만들어 나간다는 거죠. 이런 나라는요, 조세로 조달을 하니까 어떨까요? 의료 자원이라든가 의료비에 대해서 관리하고 통제가 간섭이 심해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개업의 같은 경우에는 통원치료를 위한 자유업정에 종사하고 진료비는 제3자가 지불해요. 그리고 병원급 의료기관은 정부나 지방자치단체에서 관할하는 거예요. 정부 세출에서 보건의료비 지출이 차지하는 비중이 굉장히 크죠. 대표적인 나라가 어디가 있냐면은 프랑스, 독일, 스웨덴, 일본. 프랑스, 독일, 스웨덴. 이렇게 해서 복지국가형이 있고요. 그 다음에 한 가지가 또 이제 다른 형태를 보면은 사회주의 국가형 있습니다. 사회주의 국가형. 사회주의 국가형. 사회주의 국가형 같은 경우에는